안녕하십니까? 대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수시, 여수시 택지개발지구에 대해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금 여수시 도시군 기본계획 보고, 그 다음에 관리계획, 그 다음에 지구단위계획. 이 지구단위계획 안에서 보면, 어, 택지개발지구는 보면 웅천택지개발지구, 중림택지개발지구, 그 다음에 소재지구 택지개발지구, 그 다음에 만흥지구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은 이 만흥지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엑스포, 여수 엑스포역이지 않습니까? 이 여수 엑스포역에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주위에서 큰 호텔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펜션 단지들이 몇 개 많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서 많이 숙박을 하시고 계시고요. 또 이 부분을 또 다리를 넘-, 넘어와 가지고 여기 지금 바닷가 쪽으로 쭉 이렇게 관광단지들이 있는데요. 여기가 지금 호텔, 리조트, 숙박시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여수에 많은 행사를 치르는데 거의 이 숙박시설이 이쪽에 모여있기 때문에, 어, 관광객이 많이 하고 많이 오고 또 행사를 크게 치러도 아무 문제 없이 지금 이 조그만한 도시에서도 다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만흥지구가 개발을 하면 이 돌산하고 어떻게 그 차이가 날 것이며 앞으로 어떻게 더 발전할 것인지 이곳을 보면서 보면 금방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비교해 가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만성해수욕장, 그 다음에 모사금 해수욕장, 그 다음에 신덕해수욕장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렇게 바닷가를 다 끼고 있죠. 이렇게 바닷가를 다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좀 더 좁혀보면, 이 좁혀보면 지금 이 부분이 여수, 여수 산단, 산, 석유화학 산단이고요. 이 부분이 석유화학 산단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또 바닷가 쪽 만성해수욕장, 신덕해수욕장, 그 다음에 모사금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이렇게 딱 붙어있는 이곳이 이쪽이 경상도입니다. 경상도 남해 쪽입니다. 그러니까 여수하고 경상도하고 이게 거의 다 붙어있죠. 제일 붙어있는 곳이 지금 여수 이쪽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어, 해양 관광, 해양 관광 벨트로 묶어서 이렇게, 어, 여수하고 경상도하고 이렇게 가깝게 지내게끔 한다. 어떤 그런 것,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앞으로 개발 계획을 보면, 어, 국토 개발 계획을 보면 이게 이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하고 이쪽, 이쪽 남해 부분하고 해서 이렇게 해양, 해저 터널을 이렇게 만들, 만들 거거든요. 지금 지방에서 해저 터널을 만든 것이 이렇게 아래쪽 남해에서는 처음입니다. 저 위쪽은 좀 있었는데 이쪽 남해 쪽에서는 해저 터널을 만들어서 경상도하고 전라도를 이렇게 잇는 곳이거든요. 이것은 어떤 또 어떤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의미가 있고요.
또 이게 이제 석유화, 이 석유화학 단지가 아주 큰 곳입니다. 이게, 이게 엄청난 곳인데 이곳을 갖다가 경상도 쪽하고 이렇게 다리를 놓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놓으면 엄청 가깝죠? 바로입니다. 그래서 좀 경상도와 전라도가 좀 떨어진 부분이 있는데 이걸 연결을 해서 바로바로 가깝게 하고 같이 개발을 시키겠다, 어떤 그런 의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것만 봐도 금방 이쪽이 개발이 될 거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부분을 직접 방문을 해서 직접 사, 사진도 찍어보고 그 다음에 이것을 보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커피숍도 이렇게 있고. 커피숍 주차장이, 아, 주차장이 전망이 이렇게 좋아요. 백만 불짜리 주차장이네.
여기 밭은 정말 멋있죠? 아, 앞에 전경이 정말 멋집니다. 여기에 뭐 건축물을 세우면, 어, 뭐 끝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도로 위쪽도 보시면 이게 다 밭이거든요. 나중에 상당히 매력이 있겠죠. 아, 나도 지금 여기에 살고 싶은데요. 지금 여기가 이제 초입이니까 이제 천천히, 어, 생각하시고 이렇게 문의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 개발하는 데도 있죠. 군데군데 보면 이제 새로, 어, 뭔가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여기는 만성리 해수욕장입니다. 여기 많은 사람들이 와서 뭐 즐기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 만성리 해수욕장은 검은 모래가 유명한데요. 여기 검은 모래 찜질을 하면 어, 관절염에 좋대나 어쩌대나 허리에 좋대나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가족들끼리, 가족들끼리 노는 모습도 참 좋죠. 저도 아이들이 어릴 때는 여기 와서 많이 놀았습니다. 여기는 해양경찰 연수원입니다. 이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어, 상당히 큰 넓은 부지가 있습니다. 어, 해양경찰 연수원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할머니가 농사를 짓고 있는 모습이죠. 깨농사를 지으신가 봐요. 어, 상당히 양이 많습니다. 저는 요즘에 들기름이 좋던데 <laughs> 앞에 경치가 참 좋고요. 건너편이 경상도 남해입니다. 이 밭은 상당히 욕심이 나는 밭이고요. 어, 뭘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도로를 쭉 따라가시면 이렇게 군데군데에 이렇게 좋은 곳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도 이쪽에 오셔서 한번 답사를 한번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임장을 하시면 아, 이런 곳도 있나 싶을 정도로 참 좋은 곳입니다. 그냥 힐링으로 오셔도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이것도 개인이 지금 한참 택지를 조성하고 있죠. 가까이서 보면 저 상당히 넓은 부지입니다. 저것도.
이런 아름다운 풍경들이 곳곳에 많습니다. 여수시가 해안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어, 걸을 수 있도록 참 많은 곳을 해놨습니다. 섬 쪽도 가면 이런 곳을 참 많이 해놨고, 어, 여수시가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바닷가에 대해서요. 여기 밭도 상당히 경치가 좋죠. 경찰, 해양경찰 연수원 아래쪽인데요. 이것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그 커피숍도 한 군데 있고 그러네요.